그럼에도 불구하고 웃지 않고.
음. 자, 오늘 김현철 감독의 이제 아내 최영경 씨도 함께 왔고요. 이제 김현철 씨의 어머니도 함께 와서 뭐 이제 저희에게 또 어머니가 직접 어, 음식도 만들어서 주시고 사전에 굉장히 저희 쪽에 김현철 씨께서 좀 많은 음식들을 줬는데 이게 다 이경필 의원이 저한테는 딱 젓가락만 주고 모든 걸 다 자기 쪽에 갖다 놨어요.
<laughs> 예.
먹지도 못하게.
아, 그런가요?
예, 다 이쪽에 음, 보여주시죠.
아, 예, 예.
뭐 뭐 예.
이렇게 해서. 아, 보여주고 싶은 순간에 또 볼넷이 나왔네요.
자, 일단은 네, 그렇습니다. 참 그러니까 이미 이경필 의원은 여기 먹은 흔적이 있잖아요.
예.
저는 여기 아예 젓가락도 못 듣게 하고 참 욕심이 많아요.
안 먹었어요. 이거 옆에, 이거 옆으로 이제 흘릴까봐 이렇게 한 거예요.
예.
아, 정말.
정말 안, 안 드셨나요?
하나 먹었죠. 어떤 거 맛, 맛을 봐야 제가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laughs> 네. 그러니까 저희 중계팀 모든 스태프 가운데 유일하게 손을 댔어요.
맛이요.
그렇죠?
예, 이게 아니 골뱅이가요.
음. 예.
장사하시나 봐요.
아, 그렇군요.
예, 맛이 있네. 예.
네.
예, 그럼 자, 좌우, 좌익수 알죠.
네. 자, 아! 아, 이거예요, 바로.
아, 아니잖아요.
범인의 한 개.
예.
한 개인데 되게 큰 게 드시네요. 예. 아, 참, 저 거의 다 갖다 놓고.
이왕 먹더라도 큰 걸 먹어야죠.
예.
예.
참, 이경필 의원 욕심 대단하십니다.
아.
네. 그러니까 그 맛있는 걸 드셔서 그런지 몰라도 입에서 계속 침이 더 고여 있어서 짭짭대시는 게 지금 방송 통해 시청자 여러분께 좀 사죄를 하면서 방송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런가요? 자꾸 이거, 이, 아, 이 골뱅이, 내 혀가 골뱅이를 기억해요, 지금.
보니까. 앞에서 냄새는 계속 올라오고 바람은 지금 순풍이라 참 예.
예, 예. 제가 오늘 또 식사를 못 했잖아요.
네.
음.
자, 저는 열심히 준비하는 저의 모습과 저를 열심히 준비하는 저의 모습과 그냥 옆에서 아무것도 없는 이경필 의원 드시는 이경필 의원의 모습.
음. 아, 표정이, 아니, <laughs> 제, 제가 봐도 행복해 보이네요.
아, 정말 예.
아, 참. 제가 사실 먹는 걸 좋아하잖아요.
음.
음, 좋아하는데, 어, 인생이 뭐 있겠습니까?
음.
잘 먹고 잘 살자.
네, 그렇죠.
그런 거 모토죠.
근데 남한테 이제 권하는 그런 배려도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전 절대 그래도 저 혼자 먹진 않아요.
예. 음.